맛있어.
시간이 별로 없다 생각보다. 덜, 근데 더 일찍은 못 만났을 것 같아, 그치? 이십 초씩 이렇게 엄청.
나 여기 내려서 걸어올 때 진눈깨비 날리던데.
여기도? 한결은 나와도 되지.
너무 나 유튜버인 것처럼 찍지 마라. 인간적으로 진짜. 야, 아무도 없어. 나 이런 거.
이거 다 올라갈 거야, 하영이.
보여주신 이거는 약간 플래티넘 잇이라고 되게 좀 얘가 안 나와서 햇빛이 살짝 중간중간에 도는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색으로.
아, 네네네네네.
고객님 보여준 사진 색이랑 만약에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거의 탈색이 완전 잘 빠져야 이렇게 나오는 거고 거의
네네네.
탈색약 색, 색이 이쁘다. 그치?
어?
약간 푸른빛이야.
아, 진짜?
탈색약 색깔. 안 보여?
아, 얘, 약 색깔이? 어, 약 색깔 아니야.
작업을 계속 해줘야 돼. 금색은.
아,
집에서 계속 보습 샴푸로 샴푸해줘야 돼요.
아, 진짜로?
아,
그냥 하면 이렇게 빠질 거예요. 다 비슷하게. 저도 고객님처럼 금색 이렇게 해가지고 빠진 거라.
이렇게만 예쁘게 빠졌으면 좋겠다.
적인 게 확실히
신기하다. 뭔가 달라.
진짜 신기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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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깜장이 아니야. 까만 듯한데 까망이 아니야.
깜장 아니고 뭔가 섞인 깜장.
얘는 저희가 탈색을 한 번밖에 안 한 머리라서 그렇게 엄청 많이 상하지 않아서.
지금 카페에 들어왔습니다. 카페에 들어와서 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기장을 잘랐고요. 이게 머리가 약간 블랙 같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블랙은 아니에요. 약간 일단 성공적?
처음 머리 감았을 때보다도 조금 지금 색깔이 조금 달라요.
맞아. 고데기! 맞아. 그리고 고데기 하고 나서도 또 색이 바뀌었어.
고데기 열을 가하면 열을 가하면 조금씩 색깔이 변한대요. 근데 진짜 실제로 고데기랑 드라이를 해주셨는데 머리 색이 실제로 조금 바뀌었어요. 그레이 색이 더 많이 나요. 더 예뻤어요. 드라이 해주.
그래서 하영이 이월, 어, 하영이 이월 챌린지 성공적!
미션 클리어다. 미션 클리어. 어.
이건 뒤에 끄는 거야, 그냥.